이거 다시 한 번만 봅시다. 아직도 이걸 이해 못하겠으면 오케이? 수학하의 유리함수 쪽을 다시 한번 따로 한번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자, 이 유리함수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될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 보세요. 이렇게 생겼죠? X 얼마입니까? 점근선 마이너스 2분의 3입니다.
마이너스 2분의 3,
Y 점근선 얼마죠?
2분의 5.
됐나요?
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네.
그러면 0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3분의 1 지나간다는 건 이렇게 생겼다라는 건 이해하세요?
네.
그럼 얘를요 무한대로 보낸다는 건 대답해봐요. 지금 이 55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2x 플러스 3, 5x 마이너스 1이 얼마죠? 2분의 5로 다가가죠. 하지만 2분의 5보다 작은 쪽에서 2분의 5로 다가갑니다. 그래서 2분의 5로 가는 좌극한입니다. 끝났죠? 알아먹어요? Yes. 끝났습니다. 이거예요. 얘도 지금 오케이? 이걸 베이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해요? 야, 안 되는 친구들 지금 나한테 빨리 말해요. 되는 척 하다가 나중에 또 물어보지 말고요. 이거 이해해요?
네.
자, 갑시다. 지울게요. 지워도 돼요?
네.
잠깐만. 친구 집이 다 넣었어.
왜요?
네? 다음 주?
아, 보통 저러면 동화가 움직여주는데 동화는
아니, 저 분명 이거 넣었을 때 네, 뭔 되지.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남들과 달라갖고 좀 놀랬네요. 자, 보죠.
잠깐만요. 그런 거 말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속으로 이해해주게 하기로 했잖아요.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겁니다.
장애여친, 장애여친이
무인빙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이거를 이만큼에 또 씌워서 총 사실은 3번 합성한 겁니다. 알겠어요?
그건 몰랐다. 세 번인지 몰랐다.
이게 합성을 한 번, 두 번, 원래는 t에 대해서 써야 됐잖아요. 이거 불과 우리 어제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러면 총 몇 번 돼 있는 거라고요? 세 번이요. 얘를 볼게요. limit t를 무한대로 보내면 t 플러스 1분의 2t 마이너스 1이죠.
네.
얘 어디로 갑니까? 2로 가는 건 알겠죠?
네.
네.
근데 그게 2로 가는 좌극한인지 우극한인지 확인하셔야 한다고요.
이거죠.
네.
T에다 0 넣어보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면 여기 찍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생길 거예요. T로 2로 가는 좌극한이라는 뜻이죠. 얼마만큼이요? 이만큼이요. 2로 가는 좌극한. 그러면 F2로 가는 좌극한 여기서 얼마예요? 4죠. 맞아? 55번에서 이거 4죠.
네.
이만큼이 얼마를 향해 간다고요? 이만큼이 4를 향해 간다고요. 근데 4보다 2로 가는 좌극한은 0이네요.
2로 가는 좌극한이
1로 가는 좌극한인 줄 알았어요. 2로 가는 좌극한은 0으로 가죠.
네.
근데 지금 보세요. 내려오죠. 그러니까 0으로 가는 뭐예요?
우극한.
극한입니다. 그래서 내려오기 때문에. 은서가 대답한 거면 다 안 거죠.
그렇지.
F0으로 가는 우극한 얼마죠?
1.
1입니다. 이해했어요?
음.
은서가 알아들었으면 다 알아들은 걸로 확실합니다. 이건.
호영아 축하한다.
됐습니까?
승급한 것 같다.
옛날엔 호영이었는데.
탈출했다.
아니에요.
왜 저?
호영이는 은서랑 같이 갑니다. 지금 레벨 5가 딱.